여자가 막 한창 예쁠 나이에 그냥 막 기회가 들어올 때 남자를 내 성공의 수단으로 삼지 않고 내가 내 삶을 개척해 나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세요? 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오늘 영상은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설거지론이나 퐁퐁남 이론과도 관련이 있는 이야기들이니까 남자분들이 좀 더 경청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노처녀라고 하면 사람들의 인식이 어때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노처녀로 키워드 검색을 해보면 하한가를 향해 가는 자신의 값어치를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노처녀가 되는 거다. 결혼을 전제로 알콩달콩 연애 중인 친구에게 남자 역하고 방해하는 게 노처녀다. 하나도 행복하지 않으면서 어떻게든 남들 앞에선 행복해 보이려고 아둥바둥 애쓰는 게 노처녀다 라고들 하는데요. 사실 이런 건 일반적인, 그러니까 보편적인 사람들의 인식이고, 우리는 정년기를 지난 여성들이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니 그보다 사랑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얘기를 해보자고요. 일단 결혼과 사랑, 조건 이 두 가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명제죠. 뭐 조건이야 흔하죠. 다들 알잖아요. 외모, 재산, 학력, 직업 이런 것들은 워낙 직관적인 것들이라 정의하기가 쉬운데, 근데 여기서 사랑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검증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어쩌면 조건보다 더 중요한 거죠. 우리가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는데 사랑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만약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참 불쌍한 사람이에요. 내 돈, 내 배경으로 이성을 살 수는 있어도 사랑을 구매할 수는 없어요. 매매할 수 있는 게 아니란 소리예요. 누가 만약 돈으로 사랑을 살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안타깝게도 사랑을 산 게 아니라 이성을 산 건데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인간은 항상 검증할 수 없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사랑은 오랜 시간이 지나기 전엔 검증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뭐 검증할 수 없는 주식, 코인 이런 걸 사기 전에 막 두려움에 휩싸이잖아요. 결혼시장에서 사랑은 그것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아마 덜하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혼의 필수 요소 중에 사랑이라는 가장 중요한 무언가를 완성시키기 위해선 사람들은 그 알 수 없는 확률 속으로 뛰어드는 리스크를 감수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모험을 하는 것과 비슷하죠. 또 이 조건과 사랑을 함께 맞춰줘야지 행복한 연애, 나아가서 결혼이 가능한데, 조건을 맞추려면 사랑이 말썽을 일으키고 또 사랑을 보자니 조건이 말썽을 일으켜요. 예를 들어서 이십, 삼십 대 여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컨텐츠는 신데렐라물이었어요. 뭐 서민 여자가 재벌집 아들과 사랑에 빠지는 뭐 그런 엄청나게 많은 유형의 드라마들 있잖아요. 드라마는 대부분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만 현실에선 그게 가능해요? 신데렐라조차 애초에 귀족이었어요. 대한민국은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신분사회예요. 고시원, 원룸, 빌라, 아파트, 주상복합. 냉정하게 봤을 때 이것들이 이미 계층이고 계급이죠. 그리고 이 계층은 연애와 결혼의 관점에서 볼 때 조건의 범주에 포함되죠. 예를 들어 주상복합 사는 남자와 고시원 사는 여자가 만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뭐 그냥 가정이니까 이 둘은 각자 뭐가 가장 고민일까요? 주상복합에 사는 남자는 이 여자가 과연 나를 좋아해서 날 만나는 건지 아니면 내 배경을 좋아해서 날 만나는 건지가 가장 큰 고민이겠고, 여자는 만약 내가 하이퍼가미 본능에 의거해서 신분 세탁을 목표로 이 남자를 만난다면 이 남자와 밤마다 뽀뽀하는 게 가장 고역일 테고, 정말 좋아해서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서 이 남자를 만나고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 내 환경, 이 낮은 계층에서 오는 자존감의 하락이 가장 큰 고민거리겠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 여자가 예쁜 여자라면 남자는 이 여자가 내 배경을 원해서 날 만나고 있을 거란 의심을 하면서도 이 여자를 계속 만날 수 있거든요. 제가 아까 말했던 돈으로 사랑을 살 순 없지만 이성을 살 수는 있다, 그 말이 바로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보편적인 남자라면, 잘 교육되어 있는 남자라면 어디까지나 선을 그어놓고 이 여자를 만날 겁니다. 뭐 만나긴 하더라도 결코 오래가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럴 때마다 이제 이 여자의 마음엔 스크래치가 생겨요. 남자가 보는 여자의 외적 상태는 이십 대 초반, 중반일 때가 최고거든요. 근데 이 나이대에 이 여자가 내세울 게 외모밖에 없다면 당연히 외모만 보는 남자들에게 엮이기 쉽겠죠. 그리고 여자의 외모가 뛰어나면 무지성으로 떠받들어주는 남자들이 주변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여자가 올바른 판단력을 갖기는 매우 힘들죠. 멍청해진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그냥 늙은 여자들은 만약 운이 좋다면 아직도 여자의 외모만을 보는, 지식은 있지만 지혜는 없고 연애 경험이 많지 않은 고소득 퐁퐁남들과 결혼을 한다거나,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얘기했던 친구들의 연애와 결혼을 방해하고 소시적 예뻤을 때 젊었을 때 본인의 인기에 아직까지 취해 있는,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는 그런 슬픈 노처녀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똑똑한 여자들은 외모로 내 마음에 드는 높은 수준의 남자를 꼬시는 것보단 외모 더하기 다른 매력, 성실함을 입증할 수 있는 직업을 준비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소위 말하는 커리어 우먼이 되거든요. 이런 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이에요. 가끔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이런 분들까지 막 싸잡아서 이미 늙어서 시집을 못 가는 거다, 나이 먹고 눈을 낮추지 못하니까 결혼이 어렵다 이러는데, 다른 방면에서 보면 이런 분들이야말로 요즘 남자들이 그렇게 극혐하고 경계하는 하이퍼가미 본능으로 쉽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자로서의 길을 당당하게 포기한 사람들이에요. 많은 여자들이 조건에 타협해서 결혼을 하고 그로 인해 많은 퐁퐁남들을 만들어내고 본인의 불안한 정서적 안정으로 힘들어하는 것과는 별개로 조건에 타협하지 않고 내가 그 조건을 만들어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자가 되었으니까요. 근데 요즘 미디어를 보면 조건에 타협하면 뭐 퐁퐁남을 만들어낸 여자라고 욕하고, 타협하지 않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커리어 우먼이 되면 스펙만 높은 늙은 노처녀가 되었다고 은근히 막 조롱하고 하는데, 진짜 누가 누굴 욕합니까? 이런 분들이 정말 대다수의 남자의 조건만 보고 사랑 없이 결혼한 여성들보다 훨씬 잘 살고 악플 다는 남자들보다 잘 살아요. 여자가 막 한창 예쁠 나이에 그냥 막 기회가 들어올 때 남자를 내 성공의 수단으로 삼지 않고 내가 내 삶을 개척해 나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세요?
물론 이제 여기서부터는 오히려 역으로 여자가 남자를 고를 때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 건지 내 조건과 내 배경을 좋아하는 건지 의심해 봐야 하는 어떤 무한의 딜레마가 생기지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사랑이라는 게 일단 실체가 없으니까요. 뭐 각자 본인의 현명한 지혜로 헤쳐나가야죠. 그래도 뭐 내가 조건이라도 갖췄을 때 내가 원하는 사람을 고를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진짜 막 대놓고 내 속마음을 말하면 뒷수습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마무리가 진짜 안 되네. 뭐 아무튼 나중에 또 기회 됐을 때 한 번 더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